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넬입니다. 앞에 사진을 보고 오셨다시피 오늘은 추석특집 랜박 판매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. 총 랜박수의 재고는 보시다시피 5개의 재고들로 이루어져 있게 되었으며, 한 랜박의 구성들은 모두 다 제출처들로만 이루어져 있고, 보시다시피 최대 중복이 한 세트여서 재판하시기에도 좋고 소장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모든 랜박의 구성은 같으며 보이시는 떡메모지만 랜덤으로 들어가는 점 알아주세요. 떡메모지 제외한 나머지 도안들은 모두 다 같은 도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한 랜박의 가격은 6,000원으로 통일되어 있으며 따로 배송 방법의 비용들은 따로 추가를 해주셔야 해요. 그러면 바로 한 랜박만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제 쿠폰이 한 장 들어갑니다. 그러면 바로 포토카드부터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트 수와 출처들은 모두 다 제 출처와 한 세트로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세트 수와 출처는 기재를 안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포토카드들이 들어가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토카드들만 해도 6,000원이 훌쩍 넘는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 보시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실 거세요. 그 다음은 정국지민 시리즈 핀버튼이 한 개씩 들어가고요. 그 다음은 아까 말씀드렸던 랜덤으로 들어가는 떡메모지가 한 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방금 나왔던 핀버튼이랑 시리즈 도안인 인생 네컷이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엽서들도 마찬가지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정사각 슬로건 한 세트가 들어가요.
이렇게 해서 추석특집 랜박 구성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추석특집 랜박 판매 영상은 끝이 났고요. 모두 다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양식 작성을 해주시기 전에 설명란과 앞에 첨부해둔 사진의 거래 시 주의사항을 꼭 자세하게 읽고 양식대로 작성하셔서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